난 지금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생각하. 난 지금 어디로 쉬지 않고.
아, 이번 뉴욕 필름마켓 시험 저도 데려가 주세요, 아버지.
필름마켓에?
입시도 끝났고 아직 입학 전이라 남는 게 시간이잖아요. 여행도 할 겸 이번에 아버지가 수입하시는 영화 투자 자문으로 가볼까 해서요.
투자 자문?
제 안목 아시잖아요. 이 사무실도 제가 마련해드린 것 같은데요.
올 크리스마스에 무조건 이 영화를 개봉하라고? 아니, 도준아. 도준이가 아직 어려서 영화를 잘 몰라서 그래. 크리스마스 영화는 가족들이 와서 보는 거야. 온 가족이 여행 가는데 어린애 혼자 남겨지는 이런 우울한 영화를 누가 보고 싶겠니? 아, 그래도 굳이 이 영화를 수입하라는 거야? 그래서 뉴욕 필름 마켓에 직접 가보고 싶다?
네. 또 모르죠. 이번엔 사무실 정도가 아니라 영화사 빌딩을 사드릴 수도 있잖아요.
나는 하늘을 날고 싶었어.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. 자, 이제 끝하고 눈물을 닦고 간다 가. 아, 집에 가자 빨리.
형 가.
아, 가자.